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세 토리타로입니다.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분들에게 맞을 수 없다는 점을 참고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카드 중에서 마음에 끌리는 카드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혹시 두 개 이상의 카드가 눈에 들어오시면 두 개 이상의 카드 내용을 본인의 현재 상황에 대입시켜 보세요. 카드의 정방향과 역방향의 내용을 두 가지를 설명하는 이유는 똑같이 하나의 카드를 선택하더라도 어떤 분은 정방향에 해당되시고 어떤 분은 역방향에 해당되시기 때문에 정방향과 역방향의 내용을 같이 설명해 드리니 카드의 정방향과 역방향의 내용 중에 본인에게 해당되시는 사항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카드 설명 내용 중에 본인에게 해당되는 사항은 한 가지에서 두 가지 이상이 될 수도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맨 위에 첫 번째 카드는 연락운과 현재 상황, 감정, 조언, 연애, 대인관계를 보는 카드이고, 두 번째 카드는 취업운, 승진운, 이동운, 매매운, 시험운을 보는 카드이고, 세 번째 카드는 메이저 카드만으로 보는 금전운, 건강운, 상대의 반응, 패션과 음식을 보는 카드입니다. 상대의 반응은 연락하기 전에 상대가 어떤 상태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연락하기 전에 점쳐보면 좋습니다.
패션과 음식은 무슨 옷을 입을지 망설여질 때와 식사 메뉴 선택 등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위 카드와 아래 카드를 각각 하나씩 선택해 주세요. 카드 위에 있는 번호 선택해 주세요. 잠시 카드 선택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카드 다 고르셨으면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연락운과 현재 상황, 감정, 조언, 연애, 대인관계를 보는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드디어 온다. 현재 상황의 정방향은 벗어나고 싶다. 피크타임이 끝난다. 곤란한 상황에서 탈출한다. 트러블이 사라지는 시기, 현재 상황에서 탈출한다. 좋은 방향으로 전진한다. 현재 상황의 역방향은 트러블에 휩싸이는 시기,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다. 뜻하지 않은 상황, 다시 곤경에 빠진다. 감정의 정방향은 일단락 짓고 안심한다. 도망치는 것이 득이다. 미래에 조금씩 희망이 보인다. 감정의 역방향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다. 도망칠 수 없다는 두려움, 깊은 후회, 요동치는 마음. 조언의 정방향은 새로운 곳이 더 낫다. 관점을 바꿔라. 잠시 도피하여 상황을 살펴라. 조언의 역방향은 자포자기하지 말라. 피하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으므로 각오를 다져봐라. 연애의 정방향은 새로운 만남, 가치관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랑, 사랑의 도피, 구원의 손길을 받는다. 연애의 역방향은 진흙탕 싸움, 애증으로 휩싸인 파란만장한 전개, 의지할 수 없는 사람, 궁지에 빠져있다. 대인관계의 정방향은 같은 꿈이나 목표를 가진 상대, 서로를 이해하는 관계, 의사소통이 원활하다. 여행지에서의 만난 사람. 대인관계 역방향은 어색한 대화, 거리를 두는 편이 좋다. 트러블을 부르는 관계, 여행지에서의 다툼. 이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곧 온다. 현재 상황의 정방향은 합리적, 시시각각 달라진다. 논리정연하게 결정하고 전진한다. 신속하게 움직여야 하는 시기, 결정을 재촉당하는 상황, 변화하는 시기. 현재 상황의 역방향은 헛된 분쟁을 초래한다. 생각만큼 변화하기 어렵다. 여기저기서 다툼이 생기기 쉬운 상황. 감정의 정방향은 망설임 없이 나아가고 싶다. 투쟁심, 모든 것을 제대로 하고 싶다. 이성적이다. 감정의 역방향은 조급하다. 자제심을 잃는다. 타인을 이해하려 들지 않는다. 도량이 좁다. 조언의 정방향은 타이밍을 잡아라. 낭비를 줄이고 합리적으로 행동하라. 이성적으로 판단하라. 조언의 역방향은 억지를 부리지 말라. 헛된 언쟁은 피하라. 바쁠수록 침착하라.
연애의 정방향은 적극적으로 마음을 얻는다. 마음이 이끄는 대로 돌진한다. 이끌어주는 남성, 속도가 생명이다. 연애의 역방향은 맹목적인 사랑, 무심코 던진 말로 상대를 상처 입힌다. 일방적 애정, 섬세함이 부족하다. 양다리. 대인관계 정방향은 자연스러운 대화, 토론에 강한 사람, 교우관계를 넓힌다. 대화로 거리를 좁힌다. 변덕스러운 마음. 대인관계 역방향은 일방적인 주장, 다툼이 생긴다. 패배를 인정하지 않아 비난받는다. 오해로 어긋나는 관계, 자취를 감춘다. 명품을 고집한다. 제멋대로인 태도, 자기 도취. 삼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메리트가 있으면 온다. 현재 상황의 정방향은 간직하고 싶다. 벌이가 잘 되고 있다. 확실한 이익을 우선한다. 착실하다. 자기 것을 빼앗길까봐 조마조마하다. 이익을 고집한다. 현재 상황의 역방향은 탐욕에 빠져 자기 자신을 잃는다. 방해받는다. 의도를 들키는 상황. 탐욕스러운 사람에게 이용당한다. 감정의 정방향은 중요한 것을 지키고 싶다. 미래를 대비하고 싶다. 일상생활을 관리하고 싶다. 감정의 역방향을 전부 갖고 싶다. 상대를 지배하고 싶다. 타인의 돈을 쓰고 싶다. 조언의 정방향은 물욕을 채운다고 해결되지 않는다. 남과 나누는 기쁨을 느껴라. 조언의 역방향은 두 마리 토끼를 쫓으면 모두 잃는다. 평판을 낮추는 행동을 삼가라. 연애의 정방향은 안정된 삶이 예상되는 사랑. 점차 결혼을 생각하게 된다. 동거를 시작한다. 권력자와의 결혼. 연애의 역방향은 파트너를 구속한다. 이별에 대한 공포, 자유를 빼앗는 사랑, 지배적인 사람, 호불호가 심하다. 대인관계 정방향은 대단한 사람과 연줄이 생긴다. 안정적이지만 재미없는 관계, 노력하는 사람, 돈 걱정이 끊이지 않는다. 끝까지 지켜낸다. 소유욕을 채운다. 임시 수입이 생길 예감. 대인관계 역방향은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사람, 남을 이용한다. 서로 발목 잡는 관계, 미움받는다. 뭐든지 돈으로 해결하려 든다. 돈을 쫓는다. 손실을 본다. 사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오고 싶어 한다. 현재 상황의 정방향은 호의적, 시끌벅적하다. 즐거운 시기, 안락한 환경, 불안을 느끼지 않는다. 아무 걱정 없이 즐기는 시기, 무언가를 선택한다. 서로 마음이 통한 상태. 찰떡궁합. 현재 상황의 역방향은 마음이 들뜨는 시기, 다른 것에 현혹되어 선택할 수 없다. 이도저도 아닌 상태, 무엇을 하든 보상받지 못하고 허무한 시기, 중요한 것을 소홀히 하고 있다. 감정의 정방향은 좋아한다. 가슴이 설렌다. 왠지 좋은 예감이 든다. 지금의 상태가 지속되길 바란다. 무언가에 푹 빠져 있다. 사랑의 기쁨과 쾌락에 눈을 뜬다. 감정의 역방향은 결심이 서지 않는다. 자기 혐오, 맥이 빠진 상태, 거부할 수 없는 유혹.
조언의 정방향은 지금을 즐겨라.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지 말라. 기분 전환이 필요하다. 꿈을 가져라. 자신을 믿고 선택하라. 조언의 역방향은 정도껏 행동하라. 자신만 생각하지 말고 주변을 살펴라. 내린 결정을 관찰하라. 우발적인 행동에 주의하라. 욕망을 컨트롤하라. 연애의 정방향은 사랑에 빠진다. 매력적인 사람, 꿈결 같은 사랑, 쾌락적인 사랑, 아름다움과 젊음에 끌린다. 연애 역방향은 삼각관계, 바람을 피운다. 불장난, 변덕, 실수, 이성을 밝힌다. 사랑 없는 만남. 대인관계 정방향은 말이 잘 통한다. 마음을 열 수 있다. 즐거운 분위기, 다시 만나고 싶은 사람, 미워할 수 없다. 대인관계 역방향은 뜻이 맞지 않는다. 직전에 취소된 약속, 배신, 달갑지 않은 호의, 탐탁지 않은 즐거움, 부끄럽다. 얻을 것이 없는 행동, 버릇이 된 습관. 오 번 카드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이나 연락은 올 것이다. 현재 상황의 정방향은 지키고 싶다. 예전 모습 그대로 변함이 없다. 물려받은 것으로 번영의 안정을 찾는다. 무언가를 물려받아 발전하는 시기, 전통과 문화를 중요시해야 하는 상황. 현재 상황의 역방향은 무언가를 이어받아 다툼이 생기는 시기, 부담을 떠안게 되는 상황, 물려받은 것이 한계에 달한다. 감정의 정방향은 중요한 것을 지키고 싶다. 모든 것을 손에 넣은 안도감, 결과에 만족한다. 감정의 역방향은 더는 지속할 수 없다. 지금의 상황이 부담스럽다. 부정적. 조언의 정방향은 책임을 다하라. 일반적인 행복을 목표로 하라. 형식을 중요시하라. 조언의 역방향은 계획적으로 살아라. 자만하지 말라. 돈 관리를 다시 한번 점검하라. 연애의 정방향은 생활력이 있는 사람, 가족에게 소개한다. 동거를 시작한다. 결혼을 생각한다. 아이가 생긴다. 연애의 역방향은 금전적으로 불안한 사람, 부모에게 의존적인 사람, 미래가 불투명한 관계, 집안 문제의 영향. 대인관계 정방향은 강한 결속을 다진 사람, 가족이나 친척, 오랜 기간 신뢰를 쌓아온 관계, 그룹 활동, 유산을 상속받는다. 대인관계 역방향은 돈을 둘러싼 친척 간 다툼, 맺고 끊음이 없는 사람, 가문을 중시한다. 과거의 공로를 뽐낸다. 가족을 잃는다. 가정에 매인다. 다음은 금전운, 건강운, 상대의 반응, 패션과 음식을 보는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세모보통입니다. 승진은 X 하나 나쁩니다. 이동은 X 하나 나쁩니다. 매매운 X 하나 나쁩니다. 시험은 X 하나 나쁩니다. 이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X 두 개 나쁩니다. 승진은 X 두 개 나쁩니다. 이동은 동그라미 두 개 좋습니다. 매매운 세모보통입니다. 시험은 X 두 개 나쁩니다. 삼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세모보통입니다. 승진은 세모보통입니다. 이동은 세모보통입니다. 매매운 세모보통입니다. 시험은 세모보통입니다.
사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승진은 세모보통입니다. 이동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매매운 세모보통입니다. 시험은 세모보통입니다. 오 번 카드입니다. 취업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승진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이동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매매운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시험은 동그라미 하나 좋습니다. 다음은 금전운, 건강운, 상대의 반응, 패션과 음식을 보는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돈이 잘 도는, 잘 빌려주고 잘 받는, 상식적인 선에서 돈을 쓰는, 건강은 기혈, 혈관 관련, 신진대사, 호르몬 작용, 체온, 자궁질환, 서서히 회복, 안정을 찾는다. 상대의 반응은 흥미를 보인다. 패션은 기온 변화에 대비할 수 있는 아이템, 음식은 다양한 식재료를 사용한 음식입니다. 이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돈에 초연한, 사회에 기부하는, 건강은 우울증, 무기력증, 히스테리, 자궁질환, 난치성질환, 심리적 안정, 두통, 예민, 신경과민, 하체수술, 상대의 반응은 쌀쌀맞다. 패션은 청초하고 청순한 이미지, 음식은 살찌지 않을 만한 음식입니다. 삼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인센티브를 받는, 재투자거나 재소득을 올리는, 소송에서 이긴 보너스, 건강은 온기 회복, 재생, 죽다 살아난, 입 관련 질환, 허리 관련 질환, 타인에게 장기 제공, 상대의 반응은 상대도 당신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 패션은 계절감을 드러내는 패션, 음식은 몸이 원하는 음식입니다. 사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돈을 빌릴 수 없는, 땡전 한 푼 없는, 건강은 말기암, 사고사, 불치병, 중환자, 상대의 반응은 연락이 닿지 않는다. 패션은 심플한 옷, 음식은 끝맛이 깔끔한 음식입니다. 오 번 카드입니다. 금전은 대출에 어려움을 겪는, 빌려준 돈을 못 받을 것 같은, 남편이나 아내 몰래 빌려준 돈 때문에 걱정하는, 건강은 뇌 관련 질환, 정신병, 신경증, 강박관념, 스트레스, 의처증, 의부증, 장기간 치료, 회복이 어려움, 상대의 반응은 애매한 대답과 태도, 패션은 침착하고 어른스러운 분위기, 음식은 발효식품입니다. 이렇게 오늘의 운세를 다 마쳤습니다. 항상 행운이 깃드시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꾸준한 관심과 사랑에 항상 깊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토리타로가 되겠습니다. 복치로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건강들 유의하세요. 오늘의 운세 토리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